코바늘 꿀팁 시간입니다. 짧은뜨기나 긴뜨기나 뜨개질 처음 시작할 때 사슬을 뜨고 단을 이렇게 뜨죠. 계속 뜨면은 얘가 이렇게 약간 밑에가 휘어요. 이게 사슬이 한 줄씩만 돼 있어서 아무래도 이렇게 뜨면 이렇게 위에 사슬이 늘어나거든요. 그래서 이쪽이 더 길어져서 전체적인 편물이 살짝 이렇게 기울죠. 그렇게 기울지 않게 뜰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자, 사슬 뒷면을 이렇게 돌려서 보면 여기 사슬 사이에 또 다른 실이 한 줄씩 있죠. 이렇게. 이거를 코산이라고 하거든요. 이제 밑에가 쭉 이렇게 기우는 게 싫으시면 이제 요 코산에다가 뜨기를 시작하시면 돼요. 이렇게 이제 앞에가 사슬이고 뒤에 요 코산에다가 이렇게 짧은뜨기를 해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편물이 기울지가 않고 똑바로 되거든요. 긴뜨기도 마찬가지예요. 긴뜨기도 뒤에 코산에다가 사슬의 뒷면 여기 한길긴뜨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처음 첫 단을 이렇게 시작하시면 이렇게 똑바로 돼요. 다시 짧은뜨기를 하셔도 마찬가지. 뒤에 코산에다가 지금 여기 제가 한길긴뜨기를 떠서 이렇게 된 거고, 첫 탄을 이렇게 시작하시면 됩니다. 그럼 편물이 말리듯이 휘지 않고 이렇게 똑바로 되거든요. 이렇게 활용해 보세요. 꿀팁이었습니다.